커피나 술은 여자가 타주면 또는 따라주면 더 맛있다고 생각될 때가 있다.
<laughs> 맨날 그런 말해. 맨날 내가 뭐 따라주면 <laughs>
왜 아니야?
진짜로?
맨날 그래.
어,
당연한 거 아니야?
어, 야 여자는 술이 어?
어,
여자는
기왕이면
어.
술이 따라야지 맨날 이렇게.
시비가 붙었을 때 여자에게 윽박 지르다가 남자가 나타나면 좀 다른 태도를 보인 적이 있다.
음, 난 전혀.
여자한테 윽박 지를 일이 있어?
난 여자도 무서워가지고 윽박 못 질러.
저번에 졌어 싸워서 터졌더라고.
<laughs> 실제로?
어, 터졌어.
아, 다 이길 뻔했는데.
가벼운 스킨십, 성적 농담을 할 때 항의하는 여자는 좀 예민하다고 생각한다.
아, 이거 예민한 얘기지.
음, 이거 좀, 이건 좀, 이건 좀 예민,
요거.
예민한 얘기지.
예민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
음, 음.
나는 솔직히.
직장에서 이러면 큰일 나잖아.
아, 나 그게 너무 스트레스야 그것 때문에.
아, 요즘 각별히 조심해야 돼.
나 그냥 이렇게 오는데 어 왔어 그런데 뭐 이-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. 이- 이러면
이건 못생겨서 그래.
이건 못생겼어요. 잘생긴 사람이면 좋아.
그런 얘기 안 나와.
거기 실제로 안 닦어. 목욕 안 해, 여기.
진짜 송중기가 그러면 아,
어, 송중기랑 안 닦어.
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.
근데 네가 그러면은 어,
태어난 게 문제인 거지.
우리 엄마 아빠.
살을 여기를 이렇게 깎어.